하나님 주신 말씀은 아가서 3장 1절에서 4절의 말씀입니다. 아가서 3장 1절에서 4절의 말씀입니다. 아가서 3장 1절에서 4절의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내가 밤에 침상에서 마음으로 사랑하는 자를 찾았노라. 찾아도 찾아내지 못하였노라. 이에 내가 일어나서 성 안을 돌아다니며 마음에 사랑하는 자를 거리에서나 큰 길에서나 찾으리라 하고 찾으나 만나지 못하였노라. 성 안을 순찰하는 자들을 만나서 묻기를 내 마음으로 사랑하는 자를 너희가 보았느냐 하고 그들을 지나치자마자 마음에 사랑하는 자를 만나서 그를 붙잡고 내 어머니 집으로 나를 잉태한 이의 방으로 가기까지 놓지 아니하였노라. 아멘. 오늘도 우리 주님과 함께 이 복된 날 시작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하나님께서 하늘의 크신 은혜와 평화 가득 부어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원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사랑의 탐색, 이런 제목으로 함께 은혜 나누겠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아가서는 솔로몬과 술람미라고 하는 여인 간의 사랑의 이야기이자 사랑의 노래입니다. 아가서가 전통적으로 성경에서 중요한 가치를 지닌 이유는 하나님께서 당신과의 백성의 관계를 이야기할 때 사랑의 관계로, 결혼 관계로 빗대어 이야기하실 때가 많았기 때문입니다. 또 우리 그리스도와 우리 교회 간의 관계도 또 사랑의 관계로 성경에서 묘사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 맥락에서 아가서의 사랑 이야기를 잘 들여다보면 우리와 하나님 사이에 일어나는 그 관계 속에서 벌어지는 이런저런 역동, 그 미묘한 갈등 또는 <clears throat> 그 미묘한 성장, 그 미묘한 관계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들을 우리가 아가서를 통해서 이제 빗대어 우리가 살펴볼 수 있기 때문에 아가서가 이제 그런 가치를 지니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도 특별히 이 술람미 여인과 솔로몬과의 이 사랑의 줄다리 이야기가 이렇게 전개되어 있어요. 우리가 하나님을 인식할 때에 여러 가지 경로가 있지요. 하나님을 알기 위해서 하나님을 탐구하는 과정에 있어서 어떤 때는 우리가 이성적으로, 논리적으로, 우리의 사고와 생각으로 깊은 성찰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려고 할 때가 있습니다. 그것도 가치 있는 일이죠. 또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하나님을 제대로 알기 위해서는 우리 이성으로만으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우리 이성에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이성으로 파악할 수 있는 것 너머에 계신 분이기 때문에 우리 이성으로만 하나님을 파악할 수 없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을 무엇으로 알아야 되냐?
무엇보다 하나님을 사랑함으로써 하나님을 알 수 있다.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함으로써 안다는 건 어떤 의미에서 보면 하나님과 마음과 마음이 만남으로 하나님과 하나가 되어감으로써 하나님을 알게 된다, 이런 의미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사람을 이해하고 알 때도요, 그저 객관적으로 겉으로 드러나는 모습만 안다고 해서 그를 아는 건 아니잖아요. 프로필상의 이력을 통해서만 그를 안다는 건 그를 절반만 안다는 걸 의미합니다. 어떤 사람을 제대로 알기 위해서는 그와 교제하고 또 그를 신뢰하는 가운데 인간적인 관계를 깊이 두텁게 맺으면서 친밀한 관계 속에서 점차 사랑을 깊이 함으로써 그의 내밀한 면도 알게 되지요. 나의 또 내밀한 면을 또 그에게 드러내기도 하죠. 그러니까 사랑의 관계 속에서만 사람이 가장 깊이 인식할 수 있는 것과 똑같습니다. 사람과의 관계에서도 사랑을 통해서 서로를 알아야 가장 온전히 알 수 있는 것처럼 하나님을 아는데도 하나님을 사랑함으로써 아는 것이 가장 하나님을 온전히 아는 방법이라는 것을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신명기 6장 4절의 말씀처럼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라라고 강조하잖아요. 너는 마음을 다하여 뜻을 다하여 목숨을 다하여 내 힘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것이 이스라엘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중에 핵심의 말씀이거든요. 하나님을 사랑하라라고 하는 것이 성경의 권고입니다. 하나님을 믿으라 이런 표현보다 하나님을 사랑하라 라고 하는 표현이 구약 성경에 훨씬 더 많이 등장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그런 맥락에서 하나님을 사랑으로 탐색하는 우리 영적 여정이 중요한데, 그때 우리가 어떤 점들을 유의하여 살펴야 되느냐. 오늘 본문의 말씀이 하나님을 사랑으로 탐색하는 과정에서 우리가 유의해야 될 것들을 힌트를 얻을 수 있는 좋은 본문입니다. 우선 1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내가 밤에 침상에서 마음으로 사랑하는 자를 찾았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밤에, 밤이라고 하는 표현이 이제 중요한데요. 밤이라고 하는 것은 뭘 상징하냐면 여러 가지를 많이 상징할 수 있지만, 밤은 우리 육신의 감각을 둔화시키고 우리의 내면의 감각을 이렇게 일깨우는 때를 뜻합니다. 밤은요, 단순해져요. 모든 사물들이 이제 어둠 중에서는 잘 형태를 드러내지 않아요. 밤은 딱 하나, 빛 한 줄기만으로 밤은 의지할 경우가 많죠. 그러니 우리가 내면의 빛, 하나님을 주시하고 하나님을 응시하는 내면의 빛 외에는 다른 감각은 이제 둔화시키는 거예요. 기도와 똑같죠. 기도할 때 보통 대개 눈을 감잖아요. 눈을 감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바깥 사물을 보지 아니하고 눈에 보이지 않는 오직 하나님께만 내 마음의 중심, 내 의식의 초점을 맞추기 위해서거든요. 그래서 밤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은 감각으로 인식할 수 있는 분이 아니니 마음의 눈으로, 영의 눈으로 주를 바라보고자 하는 의지를 이제 표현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우리가 하나님을 깊이 또 인식할 때가 또 언제입니까? 밤, 이제 고난을 상징하기도 하잖아요. 고난의 때에 역설적으로 우리는 하나님을 더 깊이 알게 됩니다. 왜냐하면 고난은 내가 세상에서 의지하는 것들을 다 내려놓게 하거든요. 내가 부여잡고 있었던 모든, 내가 마음으로 의지했던 모든 것들이 다 무용해지는 상태가 고난의 때예요. 무엇도 나한테 위안이 안 돼요. 무엇도 의지할 수 없어요. 무엇도 나를 온전히 세워주지를 못해요. 그게 고난이거든요. 근데 그때 내가 오롯이 의지할 수 있는 유일한 한 분은 여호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밤이라고 하는 것, 고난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가장 순결하게 하나님을 찾고 씨름할 수 있는 가장 좋은 기회예요. 고난을 때에 하나님을 부정하고 버리는 것 경우도 있지만, 그러나 그 고난의 때에 우리가 가장 순결하게 하나님한테도 매달리는 경우가 우리 신앙인들의 그런 삶의 여정에 보면, 신앙의 여정에 보면 대체로 그렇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밤에 하나님을 찾는다라고 하는 것은 오로지 내 육신의 감각은 내려놓고 오직 하나님과 내 마음 중심이 잇대어 씨름하는 것을 상징한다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또 두 번째, 밤에 어디에서? 침상에서. 침상이라는 것은 우리가 쉬고 있는 공간을 뜻하잖아요. 쉰다는 건 뭘 뜻합니까? 무슨 일을 하지 않는다는 걸 뜻해요. 내가 다른 일은 다 내려놓는다는 거예요. 오직 하나님 한 분을 알기 위한 일, 주님을 알고자 하는 마음, 하나님을 더 온전히 의지하고자 하는 마음, 주님의 이름과 본질에 대해서 더 깊이 이해하고자 하는 마음 말고는 다 내려놓는다는 걸 뜻해요. 부해지고자 하는 욕심, 세상에서 내가 내 자신을 드러내고자 하는 욕심, 내가 누구보다 높아지고자 하는 욕심, 말 그대로 세속적 욕망과 욕심과 관심사는 내려놓고 오직 그를 위해서 내가 하는 일들은 다 내려놓고 오직 하나님 한 분을 알기 위한 데만 총력을 기울이는 상태를 뜻합니다. 사랑은 바로 그런 힘이 있습니다. 사랑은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그 사랑하는 대상 말고는 다른 데 관심을 두지 않는 걸 뜻해요. 오직 그거 하나만 보게 돼 있어요. 사랑하는 과정에서 보면 우리에게 나타나는 특징이 그거예요. 그것 외에는, 사랑의 대상 외에는 중요해지지 않는 상태를 의미하잖아요. 침상에서, 즉 하나님 알고자 하는 일 외에는 모든 일을 다 내려놓는 상태를 뜻합니다. 그래서 대체로 사랑의 탐색 역시도 바로 기도의 자리에서 보통 이루어지는 이유가 바로 그것입니다. 내가 하나님을 아는 일 외에는 아무것도 하지 않습니다. 그 어떤 일도 중요하지 않습니다. 라고 선언하는 것과 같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마음으로 사랑하는 자를 찾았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마음이라고 하는 것은 성경에서 여러 가지 의미가 있지만 무엇보다도 자기 마음 중심을 뜻해요. 가장 진실한 상태를 뜻합니다. 오로지 진실한 나 자신으로 찾는다는 거예요. 누구 눈치 볼 필요도 없습니다. 그 순간에 뭐 다른 사람을 의식할 필요도 없어요. 이건 오직 내밀한 나와 하나님과의 일대일 관계 속에서 이루어지는 일이다. 그렇다는 겁니다. 이 신앙생활이라는 것은 누구 보이기 위해서 하는 순간 그 본질과 그 순수성이 흐릿해지기 시작해요. 누가 보거나 말거나 오직 나와 하나님 사이의 관계에만 초점을 맞출 수 있어야 내가 진짜 가장 온전한 신앙생활이 됩니다. 그러니까 그런 마음가짐으로 가장 진실한 나 자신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며 찾을 때, 그때 그게 사랑의 탐색이 되는 것입니다. 근데 그렇게 이제 사랑의 탐색을 시작했다고 해서 바로 하나님이 눈에 띄느냐, 하나님이 당신이 내 곁에 가까이 계신다는 사실을 드라마틱하게 바로 보여주느냐, 그건 아니란 말이에요. 오늘 본문의 아가서도요, 이 술람미와 솔로몬 사이에 줄다리기 과정이 있어요. 사랑에. 여기 보면은 이 여인이 밤새도록 그렇게 찾았어요. 하지만 2절 보니까 성안을 둘러봐도 거리에서나 그 사랑하는 님을 찾지를 못하는 상태가 됩니다. 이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과의 사랑의 관계에서도 일종의 뭐가 있냐면 휴지기가 있어요. 그러니까 어떤 사랑의 끈끈한 어떤 드라마틱한 정이 오고 가는 그런 과정이 아니라 잠깐의 아무런 경험도 없고 뭔가 하나님이 내게 주시는 사인도 없는 것 같고 내가 하나님을 이렇게 간절히 찾는데 아무런 응답도 없는 것 같고 하는 이런 여정이, 과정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랑에는 기다림이 필요한 것입니다. 기다림이. 어떤 사람과 마음을 맞춘다는 게 쉬운 일인가요? 그 쉬운 일 아니잖아요. 처음에 연인들도요, 막 이렇게 환상 속에 말 그대로 달콤한 사랑에만 젖어 있을 때는 상대방을 있는 그대로 보지 않고 다 환상으로 만들어서 봐요. 그러다가 이제 좀 관계가 깊어지면 어떻습니까? 눈에 띄지 않는 상대방의 흠이 보이기 시작해요.
근데 그런 걸 보면 실망하기도 하면서 그러면서 이제 사랑이 무르익게 되는 거거든요. 우리가 하나님과 사랑의 교제 속에서도 보면 하나님이 내가 이렇게 하나님을 간절히 사랑하고 사모하는데 하나님 나한테 하나님이 좀 확실하게 하나님 당신이 계시다는 것을 드러내 보여주고 알려주고 또 내 인생에도 좀 그렇게 큰 기쁨과 환희로만 가득 찼으면 좋을 것 같은데 그러지 않을 때가 있단 말이에요. 그때가 우리가 영적으로 더 성숙해지고 하나님을 더 깊이 인식할 수 있는 오히려 좋은 계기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마음과 마음이 맞아가는 과정에서 필연적으로 무엇이 필요하냐면, 과정이 필요하냐면 이런 아무런 체험도 없는 과정이 우리 신앙생활에는 있습니다. 그때 잘 하나님을 신뢰하고 기다릴 줄 알아야 이게 성숙해지는 거예요. 결국 그래서 4절도 보면 그러다가 마음에 사랑하는 자를 만나서 그를 붙잡고 내 어머니 집으로 나를 잉태한 이의 방으로 가기까지 놓지 아니한다, 이렇게 표현하잖아요. 여기 보면은 그렇게 해서 그런 과정을 통해서 극적 만남을 이루게 되면, 마음과 마음이 더 깊이 만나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어머니의 집, 나를 잉태한 이의 집, 이게 근원을 내가 처음 태어났을 때 그 상황을 뜻하는 거잖아요. 사랑에는 반드시 아름다운 탄생과 거듭남이 있다는 걸 이 비유적으로 표현한 거예요. 하나님과 사랑하게 되면 반드시 나타나는 특징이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간다는 거예요. 예, 이건 당연한 일이에요. 우리가 연인과의 관계에서도 내가 누군가를 사랑하게 되면 닮아가잖아요. 금슬 좋은 부부는 서로 닮게 되어 있죠. 내가 열망하고 사모하는 어떤 대상이 가지고 있는 좋은 성품을 나의 것으로 삼는 일들은 사랑의 중요한 속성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할 때 하나님의 성품이 우리에게 드러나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살아갈 때 하나님의 그 자비심과 그 놀라우신 은혜를 우리도 닮게 되지요. 그러니까 사랑은 서로를 닮게 하는 힘이 있기 때문에, 대상을 닮게 하는 힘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는 이제 이렇게 비유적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처음에 사랑의 인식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사랑은 그 대상을 닮아감으로 하나가 됨으로 그를 안다, 이렇게 표현하잖아요. 하나님을 닮아감으로써 우리는 하나님을 깊이 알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다른 말로 하자면 하나님의 수준에 가까워지면서 하나님을 인식하는 거예요. 바울도 나중에 우리가 예수 재림의 때에 하나님 나라의 완성의 때의 특징을 뭐라고 얘기합니까? 그때는 우리가 얼굴과 얼굴을 맞대어 볼다. 지금은 어린아이처럼 마치 흐릿한 거울로 내 얼굴을 비춰보는 것처럼 이렇게 흐릿하게 알게 되지만 나중에 그때에는 하나님 나라 완성의 때에는 얼굴과 얼굴을 맞대어 보다 그런 뜻이잖아요. 그러니까 뭡니까? 우리가 하나님 인식이 더 완전해지면 얼굴과 얼굴을 맞대어 교제하는 날이 올 것인데 그 과정에서 필요한 건 뭐냐면 끊임없이 그리스도의 형상을, 하나님의 성품을, 마음을 닮아가는 것이 그 영적 성장의 과정이라는 겁니다. 근데 닮아가기 위해서 필요한 건 사랑이라는 거예요. 사랑 없이 닮는 일은 불가능하다라는 것을 우리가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일에 힘쓰는 것이 영적으로 우리 주님과 함께 가까이 지내는 가장 중요한 방편이요, 또 하나님이 그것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바요. 그 사랑을 통해서 오늘도 주님의 성품을 더 깊이 닮아가는 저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원합니다. 좋으신 주님 감사드립니다. 주님은 우리로 사랑함으로 주를 알기를 원하시고 또 사랑함으로 주의 마음을 닮아 주와 하나 되기를 원하신다. 또 말씀을 통해 가르쳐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는 세상 것을 사랑하고 열광하며 열망하며 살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우리 인생의 주인 되시고 내 생명의 근원 되시고 내 모든 삶의 마지막 되시는 우리 주님을 그 무엇보다 최우선적으로 사랑하도록 저희들을 도와주소서. 하나님 사랑과의 관계 속에서 살 때 우리 인생이 온전해지며 주 앞에 아름답게 열매 맺으며 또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를 깊이 경험할 수 있음을 하나님 오늘도 고백합니다. 오늘도 주를 더욱 뜨겁게 사랑하는 날 되게 하소서. 주의 사랑을 더욱더 깊이 인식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함께 하소서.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우리 환우들을 위해서, 가정의 자녀들을 위해서, 교회와 나라와 민족과 또 우리 해외 단기 선교 중에 있는 우리 사랑하는 아들, 딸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주님.